네, 중고차 하면은 이 차사는 빨강. 오늘의 현장은 수원입니다. 수원의 탑동에서 지금 차를 보고 있습니다. 차는 쏘렌토, 쏘렌토 R이죠. 네, 중고차는 이 차사는 빨강, 이 빨간색 이쁘죠? 차사는 빨강을 기억을 해 주시고요. 오늘 현장은 수원이에요. 이 여기는 이제 저의 나와바리라고 할 수 있는데, 수원에서 제가 한때 이 빨간색 가방을 메고 빨간색 신발을 신고 한참 열심히 영업을 다녔던 때가 있었는데, 오늘 옛 기억이 좀 새록새록 나면서 쏘렌토 R 이천십이 년 모델을 지금 매입을 하러 왔는데요. 흰색이고 엔진은 이천 씨씨예요. 음. 칠 인승이고 그 다음에 키로수는, 키로수는 이십만이 조금 안 됐어요. 이십만이 조금 안 됐는데 키로수가 십구만인데도 이 수출로 넘어온다는 거는 이제 쏘렌토도 옛날에, 옛날 그, 어, 캠핑을 많이 가거나 가족들하고, 어, 처음에 이 쏘렌토가 많이 나왔을 때 나들이 갈 때 많이 이용했던 거를 새롭게 기억이 나는데, 어, 이거 느낌이 아무래도 저 말고도 다른 경쟁업체에서 와서 차를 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, 어, 차를 오래 사다 보면은 이 느낌이라는 게 있어요. 제가 처음 본 첫 차가 아니구나. 어? 일단 웨더 스트랩을 이렇게 빼가지고 유, 유사고가 있는지 확인을 해 보는 건데요. 일단 뒤쪽은 사고가 없습니다. 어, 사고가 있으면은 강가 사유가 되지만, 이 단순, 예, 여기가 수원 비행장이 있어가지고 그래요. 아, 여기 계신 분들은 참 고생이 많아요. 어? 이게 통화수, 통화소, 이 전화 통화도 힘들어. 전화 통화도 그 정도로 이 소음이 굉장해요. 하던 거 맞아 하면은, 아, 쏘렌토는 이렇게 뒤에 삼 열 에어컨이 있으면은 금액이 좋습니다. 근데 이렇게 덮개로 지금 씌워져 있죠? 어? 덮개로 씌워져 있기 때문에 삼 열 에어컨이 없다라는 거. 다행히 뒤쪽 사고는 없습니다. 이제 전변 사고로 한번 볼 건데, 예, 스티커 보이시죠? 스티커 있으면 본네트는 사고가 없다. 교환도 없다.
이거 그냥 빨간색으로 도색해서 아빠가 탈까? 응, 연기도 안 나오고 엔진 미션은 좋습니다. 엔진 미션은 좋아요. 타이어도, 타이어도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걸로 보이고요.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 이 전동 시트가 있는데 전동 시트가 이게 파손이 되었네요. 이 플라스틱 액세서리. 그래도 작동은 이상 없습니다. 휠 사이즈는 십팔 인치고요. 스마트키. 어? 스티커? 아, 보여드려야지. 또 이런 것도 빼먹으면 안 되지. 예, 제작연도는 이천십일 년. 십일 년에 여기 보면 C가 있죠? A, B, C. A, B, A가 십 년도기 때문에 C는 십이 년형. 십팔만, 십팔만. 예, 이만 킬로가 부족한 이십만을 안 달렸고요. 네, 쏘렌토알은 일단 제가 차주분한테, 야, 이거 이 분 간격으로 이렇게 다니면은 여기 있는 사람 고막 다 터지겠다. 고막 다 터지겠어. 아우, 적당히 좀. 그러니까 왜 윤통이, 씨, 윤통이 왜 그러니까, 이씨. 아무튼, 이씨, 어? 나도 윤씨인데, 이씨. 예, 쏘렌토는 이상 없이 잘 봤고요. 어, 쏘렌토. 제가 탑동에서 매입, 매입한 이 쏘렌토는 매입 가격 삼백삼십만 원에 제가 매입을 도와드릴 예정입니다. 썬루프가 있고 삼 열 에어컨이 있었으면 금액이 더 올라갔을 텐데 좀 아쉬움이 있지만, 중고차, 중고차는 어디랑 거래한다? 아버지와 아들. 이 중고차, 차사는 빨강을 꼭 기억을 해 주시고요. 금액, 안전한 거래 원하시면 언제든지 저를 잊지 말아주세요. 저도 시청자분들 잊지 않을게요. 감사합니다.